아파트 청약에만 줍줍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공매에도 줍줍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불안에 떨며 입찰을 할 때 누군가는 경쟁 없이 그냥 전화 한 통으로 공매 물건을 싸게 매수하고 있다면 그게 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공매에 수의계약 가능한 물건들인데요. 이 수의계약 물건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투자하는 건지, 그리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과 다른 투자 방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 일단 수의계약 물건이란 뭐냐? 쉽게 얘기해서 이 마지막까지 유찰된 공매 물건을 이 매도자와 협의해서 그냥 일반 매매로 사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부동산에 가서 집 사는 것처럼요. 실제로 보면서 해볼까요? 공매는 이 온비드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진행이 되는 거 아시죠? 일반적인 공매 물건을 보면 이렇게 입찰 기간이 적혀 있어요. 이 기간 안에 아무도 입찰을 안 하면 자동으로 유찰이 되는 거죠. 유찰이 되면 보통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금액으로 다시 입찰 기간이 시작이 돼요. 그런데 여기 마지막 입찰 기간에도 유찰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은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그러나 일부 물건은 수의계약 가능 물건으로 변경이 돼요. 대부분 신탁 공매 물건들이 그렇죠. 공매 종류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수의계약 가능 물건으로 변경이 되면 여기 수의계약 가능 물건 페이지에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일반 공매 물건 찾는 거랑 똑같이 찾으시면 돼요. 유료경매 사이트 이용하고 계신 분들은 유료경매 사이트에서 보시면 더 편하고요. 여기 물건 종류, 저는 아파트로 해볼게요. 지역 등을 선택하신 다음에 검색을 하시면 돼요. 전국 아파트를 볼게요. 저는 보이시나요? 총 천팔백 건의 수의계약 가능한 아파트 물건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 팁을 드리자면 여기 정렬 선택을 신규 등록한 물건 순이나 조회수 높은 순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이 신규 등록 물건 순으로 하는 이유는 수의계약이 된 지 오래된 물건은 검색하면 나오긴 하지만 이미 매도된 물건일 수도 있거든요. 수의계약 물건은 매도된다고 업데이트가 그렇게 바로바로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직 매도되지 않았을 확률이 높은 최근 것부터 보는 거죠. 또 다른 방법은 조회수 높은 순으로 보는 건데요. 조회수가 높다는 건 사람들 관심이 많다는 거고, 관심이 많다는 건 그만큼 괜찮은 물건일 확률이 높은 거죠. 오늘은 이 신규 등록 물건 순으로 볼게요. 제일 최신 거 한번 볼까요? 경남 김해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우리가 이 물건을 사고 싶으면 입찰하는 게 아니라 매도자랑 얘기만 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매도자는 이 물건을 이 신탁사를 통해서 공매에 내놓은 사람인데 은행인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매도자가 은행인 물건을 찾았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은행과 협의만 되면 되는 거예요. 힘들게 여러 입찰자들이랑 경쟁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일반 매매 형식이라 절차도 더 간단해요. 물론 이렇게 마지막까지 유찰돼서 수의계약 물건이 됐다는 건 뭔가 단점이 있어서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일부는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유찰된 경우가 있어요.
우리는 그런 물건들을 골라내야겠죠? 그러면 이 김해 아파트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수의계약 물건을 볼 때 꼭 확인해야 하는 게 매각 공고문입니다. 여기 해당 공고 보기 누르시면 보실 수 있는데요. 다운받아 볼게요. 신탁부동산 공매 공고라고 나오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수의계약은 일반 매매인 만큼 계약 조건을 잘 살펴봐야 하는데요. 이 매각 공고문을 보면 계약 조건들이 나와 있어요. 혹시 내가 인수하게 되는 권리나 임차인 보증금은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 최종 입찰일이 이월 칠일인데 끝까지 아무도 입찰을 안 해서 수의계약 물건이 된 거예요. 이 밑에 조건들은 일반적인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참고하셔야 할 건 보통 이 매각 공고문 문구는 좀 보수적으로 써 있어요. 여기 명도는 매수자 책임이다. 공과금이건 관리비건 다 매수자 책임이다. 여기 밑줄 써 있는 거 보이시죠? 길게 써 있지만 한마디로 얘기하면 매수자가 조사 잘못해서 생긴 손해는 다 매수자 책임이란 말이에요. 무섭게 써 있지만 벌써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이 부동산을 파는 은행 입장에서는 혹여나 자신들이 추가로 손해보는 일이 생길까봐 그러는 거고, 우리는 조사를 해봐서 안전해 보이는 것만 투자하시면 돼요. 봤는데 헷갈리거나 의심스러운 거 있으면 어떡하냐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담당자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세부사항 문의처 담당자 전화번호 써있죠? 전화하시면 됩니다. 이런 게 궁금한데 이거 맞나요? 하고요. 그러면 이 신탁사 직원분이 확인해 주시거나 아니면 매도자인 은행 연락처를 알려주시거나 할 거예요. 이 매각 공고문까지 보고 괜찮아 보이면 당연히 등기부 등본도 보셔야 합니다. 온비드에는 안 나와 있어서 따로 인터넷 등기소에서 떼보셔야 하고, 유료 사이트 쓰시는 분들은 유료 사이트에서 보시면 돼요. 이 물건 유료 사이트에서 한번 볼까요? 여기 건물 등기랑 세대 열람 내역 있는 거 보이시죠? 세대 열람 내역 한번 볼게요. 어, 한 분은 말소됐고, 이 김땡땡 씨가 이천이 년 팔월에 전입을 하셨어요. 등기부 등본을 보면 이분이 누구인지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우, 육십삼 장이나 되네요. 그래도 우리는 필요한 것만 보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맨 밑에 있는 요약 페이지를 먼저 보면 갑구랑 을구는 아무것도 없어서 인수할 권리는 없어 보여요. 근데 여기 소유자가 신탁사로 되어 있죠? 신탁대출을 하면 이 소유자가 형식상 신탁사로 바뀌어요. 이러면 아까 세대 열람에 있던 김땡땡 씨가 진짜 주인일 확률이 높은 거죠. 한번 볼까요? 갑구를 보시면 아까 전입해 있던 김땡땡 씨가 이천이 년 팔월 삼십일에 전입하셨는데, 여기 보면 하루 전인 이천이 년 팔월 이십구일에 소유권 보존 주식회사 부영이 있어요. 이때 아파트가 완공이 되고 이 아파트를 지은 회사로 등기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완공되자마자 김땡땡 씨가 전입해서 살다가 여기 보시면 공팔 년 십일월에 이 점유자였던 전입되어 있던 김땡땡 씨로 소유권이 이전이 되었습니다. 아마 임대 아파트에서 임대로 살다가 분양전환이 돼서 매수하신 걸 거예요. 부영이라는 회사가 임대 아파트를 많이 짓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십칠 년에 임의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있어요. 취하가 돼서 말소가 된 건데, 내가 이 물건을 투자를 할 거라면 경매 사이트에서 이 사건 번호를 찾아가지고 혹시 추가 정보가 있는지도 확인해 보셔야겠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같은 해 십칠 년에 신탁사로 소유권 이전이 됐어요. 이때 신탁대출을 한 걸로 보여요. 을구를 한번 볼까요? 십칠 년 십일월 보시면 십칠 년 십일월에 원래 있던 근저당권들이 다 해지가 됐어요. 신탁대출을 해서 이걸 갚아서 없앤 거겠죠? 그러니까 이 물건은 신탁대출 때문에 공매에 나온 게 맞는 거죠. 만약에 다른 물건 보실 때 이 물건처럼 신탁대출 때문에 나온 게 아니라면 왜 나왔는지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아요. 정리하면 권리상 아무 문제 없고 현재 점유자는 소유자라고 보시면 돼요. 매수하신 다음에 명도만 잘 하시면 되는 물건이죠. 하나 참고해야 할 점은 이 물건이 탑층이에요. 이 십오 층이라고 되어 있는데 건물이 십오 층까지 있죠. 십오 층 중에 십오 층이란 말이죠. 그럼 이제 권리상 괜찮으니까 이 물건의 시세가 얼마인지 한번 조사해 볼까요? 지금 최종 유찰가가 일억 오천이에요. 이 가격이 괜찮은 가격인지 시세 조사를 해볼게요. 일단 공매 물건이 이 삼 단지 삼백육 동인데 놀이터 앞이라 좋네요. 그리고 길 건너편을 보시면 초중고가 다 있어요. 그래서 입지는 괜찮은 것 같고 시세를 볼게요. 이제 단일 평수 아파트고 전용 팔십사 타입인데 최근 시세를 보면 저층 위주가 실거래가가 찍혀 있고 일억 육천사백에서 일억 팔천 정도 되네요. 뭐 구월달 보면 이억 천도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가 이천이 년식이라 수리를 얼마큼 했냐에 따라 시세 차이가 좀 나는 걸로 보여요. 그래도 어느 정도 수리하고 내놓으면 십오 층이면 일억 칠천에서 일억 팔천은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물건은 십오 층이지만 탑층이니까 더 싸야 팔릴 거예요. 한 일억 육천에서 일억 칠천 정도로 한번 일단 잡아볼게요. 나온 매물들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이건 일 층이니까 빼고 삼 층 수리 안 한 기본이 일억 육천팔백, 예, 기본 집으로 보이는 십이 층이 일억 칠천, 여기 십오 층 중에 십오 층 똑같은 탑층도 있네요. 탑층이 일억 칠천. 그러니까 적어도 이거보다는 싸게 내놔야겠죠? 매도가를 일억 육천에서 일억 육천오백 정도 일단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최종 유찰가가 일억 오천인데 내가 일억 육천, 일억 육천오백에 팔면 생각보다 남는 게 많진 않겠네요. 이 물건은 좀 아쉽지만 제가 한 방식으로 계속 찾아보시면 분명 흙 속의 진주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 수의계약 가능 물건에서 마음에 드는 물건을 찾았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꼭 확인해야 할 게 있습니다.
등기부 등본에서 혹시 이미 매도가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이 수의계약 가능 물건에서 검색은 되지만 이미 매도가 된 물건들도 있거든요. 이 매도가 됐다면 등기부 등본에 나오겠죠? 그리고 오늘 알아본 이 수의계약 물건도 우리가 하는 일반 경매처럼 대출이 똑같이 나오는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수의계약 물건도 이 경매처럼 경락대출이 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수의계약을 하시기 전에 경매대출 상담사분들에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수의계약 물건을 투자하는 전체 과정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온비드 또는 유료 경매 사이트에서 이 수의계약 가능 물건을 검색한다. 물건을 골랐다면 매각 공고문을 확인해서 특별히 인수해야 될 권리나 보증금이 있는지 확인한다. 보다가 의심 가는 게 있으면 담당자에게 전화해서 물어본다. 문제가 없고 괜찮아 보이면 시세조사를 해서 이 최종 유찰된 가격이 수익이 날지 계산해 본다. 이 최종적으로 투자할 만하다고 결론이 나면 신탁사 담당자에게 전화해서 매수하고 싶다고 한다. 우선 수익자인 은행과 최종 협의가 되면 매매 계약을 한다. 끝! 오늘은 공매에만 있는 수의계약 가능 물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막상 알고 나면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런데 이걸 또 모르는 사람은 계속 모른 채로 일반 물건만 검색하게 돼요. 경매나 공매를 처음 배우실 때 이 기본적인 것들을 배우고 실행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어떻게 해야 내가 경쟁을 피하고 나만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지도 계속 고민해야 합니다. 고민하지 않으면 계속 기본적인 것만 반복하게 될 거예요. 이 사람이 돈을 벌더라도 계속 똑같은 것만 하다 보면 이 즐거움도 줄어들고 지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고민하면서 나만의 무기를 하나씩 만들어 나가면 이 경매도 더 재밌어지고 결과도 더 좋아질 거예요. 이 사람이 무언가 지속적으로 배우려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돼야 한다고 합니다. 필요하거나 재밌거나. 처음에는 돈이 필요해서 경매에 관심을 가지셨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경매로 돈을 벌어보잖아요. 그럼 이게 재밌어집니다. 내가 필요한데 재미까지 있으니까 점점 더 열심히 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내 실력도 쌓이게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는 만큼 더 재밌게 경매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수의계약 물건부터 한번 편한 마음으로 구경해 보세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신기하네. 그러다가 내게 첫 수익을 안겨줄 물건을 만날지 누가 알겠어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좀 더 쉽게 경매, 공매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알찬 팁 많이 알려드릴게요. 제가 더 많은 경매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웃으면서 경매, 공매 한번 즐겨보세요. 화이팅!